조직스토킹, 당신의 주변에도 있을 수 있는 두려운 진실, 피해자 가족의 비극적인 이야기. 조직스토킹, 당신의 주변에도 있을 수 있는 두려운 진실. 조직스토킹이란 무엇인가? 조직스토킹은 피해자를 대상으로 한 집단적 괴롭힘으로 주로 주변 사람들이나 지역 사회 구성원들이 협력하여 피해자의 일상생활을 지속적으로 방해하고 괴롭히는 행위입니다. 이들은 피해자를 향해 모욕적인 말이나 행동을 보이며 이로 인해 피해자는 심리적 고통을 겪게 됩니다. 특히 직접적인 폭력 없이도 다양한 방법으로 피해자의 삶을 피폐하게 만드는 것이 조직 스토킹의 본질입니다. 주변에서의 조직스토킹 사례. 조직 스토킹은 범위가 광범위하여 가해자는 나이, 성별, 국적에 상관없이 존재합니다. 최근의 사례로는 한 피해자가 자신의 아파트 아래층에서 거주하는 인부들에 의해 지속적으로 괴롭힘을 당한 사례가 있습니다. 이들은 특수한 소음 장비를 이용해 불쾌한 소음과 욕설을 섞어 보내며 피해자의 일상생활을 방해했습니다. 피해자는 결과적으로 정신적인 고통을 받아 심각한 우울증에 시달리게 되었습니다. 이와 같은 괴롭힘은 피해자가 대중교통이나 공공장소에 있을 때도 발생합니다. 주변의 행인들이나 어린아이들조차도 피해자를 조롱하며 모욕적인 발언을 하곤 합니다. 심지어 인천공항과 같은 대규모 공간에서도 이러한 행동이 발생하고 있어 이는 정말로 광범위하게 퍼져 있다는 사실을 알 수 있습니다. 피해자가 겪는 심각한 영향. 조직 스토킹의 가해자들은 피해자에게 신체적 및 심리적 고통을 주며 이는 피해자의 삶질에 심각한 영향을 미칩니다. 피해자들은 다음과 같은 증상을 경험하게 됩니다. 불안과 우울감. 지속적인 괴롭힘은 피해자에게 심리적 압박을 가해 우울증 및 불안장애를 유발합니다. 사회적 고립. 피해자는 괴롭힘으로 인해 사회적 상호작용을 피하게 되고 결국 친구 및 가족과의 관계도 소원해지는 경우가 많습니다. 신체적 건강 문제. 스트레스는 신체적인 문제로 이어질 수 있으며 면역력 저하나 만성질환을 유발할 수 있습니다. 이어지는 내용은 블로그 게시물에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게시물 링크는 더보기란 또는 고정 댓글을 참고해주세요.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